숲속의 마녀 반지 쿨회복 30% 옵션의 조건인 가장 높은 내성 상태 이상 수치 50% 만드는 꿀팁 영상, 즉 숲속의 마녀 반지의 끝판왕 딜량을 뽑아내는 영상입니다. 자, 자체 내성 수저가 아닌 이상, 자체 수저 내성이란 이런 거죠, 여러분들. 암흑 100% 그리고 뭐 출혈 100% 내성 뭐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가 아닌 이상은 캐릭터 대다수가 숲속의 마녀 반지 옵션 중 고유 피해죠, 여러분들. 자, 백과사전 숲속의 마녀 반지를 가서 이쪽에 보시면 자신의 모든 속성 강화 수치의 합이 850 이상일 때 모든 상태 이상 내성 30% 증가, 이거를 붙여서 씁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포함해서 4개 옵션을 이렇게 쓰고 계신데요. 하지만 이 옵션 잘 보시면 피해 증가가 낮아요. 1037. 심지어 이제 공통으로 가장 이제 대표적인 1186보다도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면 쓸수록 그 딜량을 뽑아내는데 숲마반의 값어치가 좀 떨어지겠죠. 특히나 75제가 아닌 직업들은 이걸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쓰던가 아니면 다른 데서 여러분들 딜을 포기하고 내성을 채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뭐 이거 대신에 뭐 내성 20% 올려주고 방어력 올려주는 그런 옵션 쓰는데, 이번 영상 이 옵션을 쓰지 않고 마찬가지 아까 얘기했던 내성 20% 안 쓰고 쓰는 영상 플러스 그리고 그걸 포함해서 쓰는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조건부를 우선 숲속의 마녀 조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숲속의 마녀 조건부 고유 피해 라고 되어 있죠. 고유 피해 증가 1186, 그리고 가장 높은 상태 이상 내성 수치가 50% 이상일 때 스킬 쿨타임 회복 속도가 30% 증가합니다. 당연히 각성기는 제외지만. 자, 근데 이 옵션을 잘 보시면 자체적으로 빈결 내성 40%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빈결 내성 10%만 더 채우면 옵션이 잘 발동을 하겠죠, 여러분들. 잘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커스텀 목걸이 공통 옵션에는 소모품 효과 30%가 있습니다. 이 30% 옵션이 있다는 가정하에 이상하고 강력한 백신 하나를 먹으면 이 이상하고 강력한 백신이 5%인데 6.5%로 적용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레어 아바타 얼굴이나 레어 아바타 목가슴의 옵션을 모든 상태 내성 3.6%로 바꿔주시면 어떻게 되겠다, 여러분들? 6.5% 플러스 3.6%, 그리고 빈결 내성 40% 인해서 빈결 내성이 50.1%, 그래서 옵션이 잘 발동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레어 목가슴 클론 아바타, 레어 얼굴 아바타, 뭐 클론이 아니라 그냥 레어면 다 돼요. 중에서 두 개 다 바꿀 필요가 없어요. 하나만 레어 아바타 얼굴이나 목가슴 중에 하나만 바꾸시면 잘 발동합니다. 자, 개꿀팁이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도 비슷한데, 두 번째는 이제 찬란한 다색 엠블렘 모든 상태 이상 내성을 여기 보시면 붉은빛 엠블렘, 노란빛 엠블렘, 녹색빛 엠블렘, 푸른색 엠블렘, 다색 엠블렘 소켓이 뚫려있는 거에 다 넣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피부, 허리, 신발, 그리고 뭐 얼굴, 그 다음에 목가슴에 찬란한 다색 엠블렘을 여러분들이 엠블렘을 넣으면 저 소모품 효과 30%까지 해서 이제 50%만 넘으면 쓸 수 있다. 여기서도 이상하고 강력한 백신은 사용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 방법은 추천하지 않아요. 아까 첫 번째 방법인 대로 레아바타 옵션 하나를 얼굴이나 목가슴 중에 하나를 바꾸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게 너무 비싸거든요. 너무 비싸기 때문에. 첫 번째 방법은 심지어 다색 엠블렘을 쓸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매우 매우 좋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 세 번째는 여러분한테 숲속의 마녀 목걸이, 숲속의 마녀 목걸이에 관련된 영상인데요. 숲속의 마녀 고유 옵션을 보시면 중독 내성 40% 증가, 모든 속도 10% 옵션이 있습니다. 게다가 고유 피해 증가도 1186이라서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미 중독 내성이 40% 올라갔어. 그러면 10% 인순이 올리기 힘들잖아요. 그 10%로 뭘 올릴 수 있다? 포식 헤집어진 상처로 올릴 수 있습니다. 포식 헤집어진 상처, 이 개전 여러분들 융합템 상의는 15%의 중독 내성과 그리고 높은 피해 증가를 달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55% 중독 내성이 채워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발동이 된다 안 된다? 발동이 된다. 숲속의 마녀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숲속의 마녀에서 딜을 조금 손해를 보고 숲속의 마녀 목걸이에 미친 util이죠. 모든 속도 10% 여러분들 진짜 중요합니다. 이동속도, 공속, 쾌속 다 빨라지는 거기 때문에 util은 챙기면서 내성도 챙기고 딜도 챙길 수 있어. 그뿐만 아니라 숲마반에서 미친 듯한 딜량을 땡길 수 있기 때문에 출혈 딜러라면 숲속의 마녀 목걸이 추천드리는 세 번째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인데요. 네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약간 다소 딜을 손해를 보는, 방식인데, 아, 이건 다섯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죄송해요. 이 네 번째, 다소 이제 딜을 손해를 봐도 내성 50%를 채우는 방법인데요. 아까 얘기했던 공통 옵션 여러분들 그 내성 20%의 방어력 그거는 뭐 영상으로 지금 화면을 띄우진 않지만 미리 얘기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요. 자, 블루 파이렛 팬츠에는 여러분들 고유 옵션 MP 50% 이상일 때 여러분들 피해 증가 2223 1렙 기준점으로, 그리고 모든 상태 이상 내성 10% 증가가 있습니다. 하지만 블루 파이렛 팬츠를 채용하게 되면 다른 name value가 높은 하의를 못 쓰기 때문에 블루 파이렛 팬츠까지 포함하는 세트를 갈 때는, 세팅을 할 때는 내가 각성기가 세. 왜냐면 블루 파이렛 여러분들 팬츠에는 각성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력화 세팅을 하시거나 아니면 무력화를 어느 정도 챙기는 용도로 약점 무력화 그거 있죠, 여러분들. 그것까지 챙기는 경우에는 블루 파이렛 팬츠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그 주류는 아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숲속의 마녀 벨트입니다. 숲속의 마녀 벨트는 이제 출혈 내성 40% 증가가 있으며, 그리고 싱글 플레이 시 스킬 공격력 10% 증가. 그러니까 솔플 유저 그리고 해방된 라르고를 잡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어차피 파티 플레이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레이드 등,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라르고가 익숙해진 데다가 많이들 세셔가지고 이 옵션을 다시 빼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숲속의 마녀 벨트는 게다가 여러분들 엄청난 딜량들이 다 모여있어요. 그래서 지금 숲마벨이 엄청난 네임밸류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스공 거의 5% 넘게 혹은 쿨회복이나 이런 게 차이가 많이 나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멜의 무기 시리즈죠. 상시 모든 상변 트리거 및 모든 내성 20% 증가. 자신이 상태 이상에 걸렸을 때 회복 옵션을 가진 좋은 장비입니다. 하지만 딜량이 많이 부족해요. 근원한테도 발려, 광룡한테도 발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냉룡보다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멸은 많이 쓰지 않지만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비슷한 무기인 얼어붙은 무기는 얼록인 경우는 코어 무기로 쓰기 때문에 얼록인 경우에는 초강추입니다. 빙결 내성이 무려 40%나 달려서 숲마반에 붙어있는 그 40%랑 합치면 80%라 무조건 넘습니다. 그리고 높은 쿨 회복으로 통해서 얼록 장비를 썼을 때 숲마벨트를 못 쓰는 거, 그리고 쿨타임 회복이나 쿨감을 못 챙기는 부분을 무기에서 대다수 해소할 수 있다. 그래서 얼록인 경우에는 얼어붙은 저항 시리즈를 강력 추천하고, 만약에 얼록이 아닌 경우에서는 세팅에 따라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데서 이제 쿨타임 회복이나 쿨감을 안 맞추고 다 딜로 도배를 한다든가 해서 맞춘다면 맞출 수 있지만, 하지만 이제 얼록이 아닌 경우에는 다른 커스텀으로 커버를 쳐야 되기 때문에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부분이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진짜 이거 찐 마지막. 아까는 네 번째 문단의 마지막이었고 이번 찐 마지막. 자, 블루베릴 보호대는 이제 잘 보시면 고유 옵션에 모든 속성 강화 15에 혼란 내성 40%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즉 모든 속성 강화 15나 달려있기 때문에 딜량에서 크게 손해를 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성 40%나 챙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옵션이 들어가면서 더불어서 블루베릴 보호대의 고유 옵션에는 소모품 효과 50%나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 목걸이 소모품 효과 같이 사용한다면 굳이 아바타 옵션을 바꾸지 않고 아까 보셨던 찬란 엠블렘, 다색 엠블렘, 여러분들 내성이죠. 그거 두 개만 박아도 어떻게 된다? 조건부가 <laughs> 해소가 됩니다. 이상하고 강력한 배신은 당연히 먹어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미스트기어가 블루베리인 경우, 그러니까 미스트기어가 블루베리 보호대인 경우에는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